자, 평면에서의 두 직선의 위치관계, 이거 좀 보자. 얘를 보자. 평면에서의 두 직선의 위치관계.
네.
얘를 좀 보자고. 평면에서 두 직선의 위치관계를 보면, 자, 일단 1번 평행한 게 있지, 그지? 평행한 게 있지, 그지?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일치하는 게 있지, 그지? 세 번째 한 점에서 만난다. 이 세 가지가 있잖아, 그지?
네.
공간에서 두 직선의 위치관계는 꼬인 위치가 있을 수 있지.
네.
그치? 근데 평면에서는 두 직선의 위치관계는 한 평면에서는 이 세 가지 방법밖에, 세 가지밖에 없다 이라고, 그지?
네.
그러니까 두 직선이 한 평면에, 동일한 평면에 대해서 두 직선이 이렇게 평행하거나 같이, 또는 두 직선이 이렇게 일치하거나, 그지?
네.
또는 두 직선이 이렇게 한 점에서 이렇게 만나거나 이렇게 되겠지.
네.
그지? 직선이라는 것은 영원한 세상이야. 평면도 이렇게 평행사변형 형태를 보였지만 끝없이 펼쳐지는 거야, 그지? 이렇게 끝없이 펼쳐지는 거야, 그지? 맞나? 자, 근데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한 거는 얘잖아. Y equal 1차 함수식인 거지.
네.
그래서 mx 이렇게 쓸게. mx 더하기 n 이렇게 쓸게. 얘랑 y equal m prime x 더하기 n prime 이렇게 쓸게.
네.
그럼 이거지. 기울기가 m, 기울기가 m prime, y절편 n, y절편 n prime 이 말이지.
네.
그치? 그러면 평행하려면 일단 기울기가 같으면 되는 거지.
네.
기울기는 같아야 되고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리고 and y절편 만나는 y축에서 만나는 점은 달라야 되겠지, 그지?
네.
그래야 평행이 되는 거지. 일치한다는 것은 기울기도 같고, 그지? 기울기도 같고, 그 다음에 만나는 y점, y절편, y축과 만나는 점도 동일해야 되겠지. 두 직선이 같은 직선이니까.
네.
그치? 근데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는 기울기만 다르면 무조건 한 점에서 만나겠지.
네.
그치? 그지? 자, 근데 여기서 좀 참조, 그래서 참조.
직선에 대해서 좀 생각해보자. 지금 선생님이 여기서 직선의 위치 관계를 했잖아. 직선. 그지?
네.
그럼 직선이라는 것은 이렇게, 그지? 이렇게. 이렇게 경사를 가지고 있는 녀석이 있고, 그잖아?
네.
그리고 경사가 없는 이런 녀석이 있고, 그지?
네.
네.
그 다음에 아주 이런 녀석이 있는 거지. 이렇게 y축에 나란한 이런 녀석이 있는 거지.
네.
이런 녀석이 있고, 이런 녀석이 있고, 이런 녀석이 있다 이거라고.
네.
그지? 그럼 봐봐. 이거 같은 경우는 이 둘은 내가 생각할 때 얘는 1차 함수가 되는 거지. 이건 1차 함수라고, 그지?
네.
직선을 했지만 얘는 1차 함수라고, 그지? 응.
네.
맞아? 그래서 y equal ax 더하기 b라고 썼지만 mx 더하기 n이라고 쓸게, 그냥.
네.
이렇게 쓸게. 이렇게 되지, 그지? 응, 기울기가 있다 이거라고. 기울기가 있다 이거라고. 기울기가 있다 이거라고. 자, 이번엔 봐봐. 이번엔 봐봐. 내가 어떤 두 점을 잡았어. 이렇게 두 점을.
네.
기울기란 말이 x의 증가량 분의 y 증가량이지. 그럼 봐봐. 여기 봐. 내가 이 식을 그대로 갖다 쓴다고 생각해보자.
네.
그러면 두 점을 내가 잡았어. 두 점은 한 직선을 결정하니까, 그지? 두 점을 잡았어.
네.
그러면 x의 증가량은 있지.
네.
근데 y 높낮이는 변화가 없지. 높낮이는 변화가 없지.
네.
그럼 y 증가량은 없는 거지.
네.
그잖아?
네.
그러면 x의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은 0이잖아.
네.
그게 m인 거지.
네.
그러니까 m이 0인 거지. M이 0인 거지.
M이요?
기울기 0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네.
네.
기울기가 0일 거 아니야.
네.
이해가?
네.
그러니까 따라서 얘는 1차 함수가 아니라 얘는 y equal n이라는 지금은 안 배우지만 상수함수, 숫자로 되어 있는 상수함수라고. 이거는. 얘도 어쨌든 함수긴 함수라고, 그지? 왜냐하면 m이 0이니까, 그지? m equal 빵이니까, 그지? 기울기가 빵이니까.
네.
맞냐?
네.
얘도 그지? Y가 n이라는 하나의 값으로 결정된다. 그러니까 함수라고. 자, 그 다음 봐. 내가 여기서 두 점을 이렇게 잡았어. 이렇게. 두 점을 잡았어. 두 점을 잡았다고. 그러면 봐봐. X의 증가량이 있냐? X는 좌우로 변하는 거잖아.
없어요.
X의 증가량이 없지. 그러니까 0분의 0분의지, 0분의.
네.
Y 증가량은 있지.
네.
높낮이는 바뀌었으니까. 그럼 0분의 어떤 상수 숫자 이렇게 나갈 거 아니야?
네.
그럼 0분의 어떤 숫자 이거는 없는 거지. 무한대의 세계라고. 플러스 마이너스 무한대의 세계라고.
네.
그래서 얘는 그냥 x equal 뭐라고 그냥 x equal 어떤 놈 이렇게 된다고. x equal 어떤 놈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썼잖아. 봐봐. 우리가 x축 y축 이렇게 뒀을 때 x축 y축을 내가 뒀을 때 이렇게 두면 봐봐. 이렇게 썼잖아. Y축은 바로 x equal 0이고 여기 1이 있으면 그지? 여기가 x equal 1이고 이게 x equal 1이고 그지? 여기가 x equal 2 이렇게 하는 거지 이렇게.
네.
네.
여기가 x equal 마이너스 이렇게 하는 거지 그지?
네.
이렇게 하는 거지.
네.
이렇게 하는 거잖아 그지?
네.
그러니까 이런 직선은 x equal 뭐라고? 그러니까 방정식이지.
네.
방정식이지.
네.
방정식 중에서 1차 방정식인 거지.
네.
그 다음 봐. 얘도 봐봐. Y 빼기 n equal 0 이렇게 쓰면 얘도 방정식인 거지.
네.
1차 방정식인 거지.
네.
얘 봐봐. 넘겨봐. mx 마이너스 y 더하기 n equal 빵이니까 얘도 1차 방정식인 거지.
네. 네.
그러니까 아, 직선은 전부 다 x와 y에 관한 1차 방정식으로 쓸 수 있다 이라고. 그래서 ax 더하기 by 더하기 c equal 제로로 이거로 모든 직선이 표현 가능하다고 그지?
네.
표현 가능하다고 그지? 이해가니?
네.
이해가지 그지? 이렇게 이걸로 이런 직선의 방정식, 이걸 직선의 방정식으로 불러. X와 y에 관한 1차 방정식으로 모든 직선은 표현 가능하다고. 맞지? 얘도 mx-y 더하기 n equal 빵, 얘는 y 빼기 n equal 빵, 그지? 얘는 x-k equal 빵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네.
이해가지, 그지?
네.
그러니까 얘만 1차 함수고 이런 직선은 1차 함수로 표현 불가능한 거지. 여기 집중. 다시 여기 집중. 얘랑 너 어디 보니? 아저씨. 자, 얘랑 얘랑은 기울기가 있으니까 얘랑 얘랑은 1차 함수로 표현 가능하고 얘랑 얘랑은 1차 함수로 표현이 안 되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1차 함수에서 내가 직선을 표현한 것은 이렇게 기울기가 있는 경사진 것만 표현이 가능하다고. 알았지, 그지?
네.
이런 것들은 표현이 안 된다 이거라고.
네.
1차 함수 아니다 이거라고. 근데 일반적으로 직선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기울어져 있을 거니까 우리가 대부분의 직선은 그냥 1차함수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이런 직선은 매우 특수한 직선이잖아, 그지? 맞지, 그지?
네.
그래서 또 우리는 이랬어. 이걸 보면서도, 그지? X축에 다른 말은 y equal 빵이지, 이게. 이게 y equal 빵인 거지, 그지?
네.
얘가 y equal 빵이고, 그치? 얘가 y equal 1 이렇게 한 거잖아.
네.
얘가 y equal 2 이렇게 하는 거지. 맞아?
네.
얘가 y equal 마이너스 1 이렇게 하는 거지, 그지?
네.
이렇게 하는 거잖아. 맞아?
네.
자, 그래서 봐봐. 이 1차 x와 y에 관한, 집중해야 돼, 여기에.
네.
X와 y에 관한 1차 방정식으로 모든 직선은 다 표현된다.
네.
자, 그러면 보자고, 이제. 얘를 내가 ax 더하기 by 더하기 c equal 0 이런 직선으로 보자고. 이제 모든 직선은 이걸로 표현된다며. x, y 관한 1차 방정식으로. 얘는 표현이 한계가 있고, 그지?
네.
그 다음에 a prime x 더하기 b prime y 더하기 c prime equal 0 이렇게 보자고. 이러한 두 직선에서의 평행은 그러면 어떻게 될까 이거라고.
네.
두 직선에서 평행은 어떻게 될까 이거라고.
네.
자, 그럼 봐. Ax 더하기 by 더하기 c equal 0를 여기다 딱 써놓고, 그지? 얘를 내가 b가 0이 아니라는 가정하에서, b가 0이 아니라는 가정하에서 내가 얘를 1차 함수식으로 바꾼다 생각해봐. B가 0이 아니라는 가정하에서. 그러면 y는 마이너스 b분의 a의 x에 마이너스 b분의 c 이렇게 쓸 수 있겠지.
네.
얘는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지.
네.
아, 집중해야 돼, 진짜로. 자, 그 다음 봐. A prime x 더하기 b prime y 더하기 c prime equal 0 이렇게 썼다고 하면 얘도, 그지, b prime이 0이 아니라는 가정하에서는 y equal 마이너스 b prime분의 a prime x 마이너스 b prime분의 c prime 이렇게 쓸 수 있겠지.
네.
이렇게 쓸 수 있지.
네.
그지?
네.
그러면 봐봐. 기울기가 같아야 된다는 이 말은 얘랑 얘랑이 같아야 되는 거지.
네.
즉 기울기가 같다? 여기다 쓸게. 기울기가 같다는 것은, 여기서 기울기가 같다는 것은 같다. 이 말은 마이너스 b분의 a랑 마이너스 b prime분의 a prime이 같다는 거지.
네.
그치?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꿔줄 수 있지.
네. 네.
그리고 얘 둘이 위치 바꿀 수 있잖아, 이렇게.
네.
너 곱하기 너는 너 곱하기 너니까, 그지? 얘 둘이 위치 바꿀 수 있지.
네.
그러니까 즉 얘는 A prime분의 A는 B prime분의 B 이렇게 쓸 수 있겠지.
네.
아, X 계수비와 Y 계수비가 같다는 것이 즉 기울기가 같다는 표현이구나 이렇게 되는 거지. 되겠어?
네.
자, 그 다음에 Y 절편이 같다 이 표현을 보자. Y 절편이 같다 이 표현은 Y 절편이 같다 이것의 표현은 마이너스 B분의 C랑 마이너스 B분의 C랑 마이너스 B prime분의 C prime이 같다는 소리지.
네.
그치? 그럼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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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플러스 바꿨어? 그럼 얘들 둘이 또 자리 바꿀 수 있잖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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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바꿀 수 있지?
네.
그러면 봐봐. B prime분의 B와 C prime분의 C가 같다는 거지.
네.
그지? 그러니까 이 말은 B prime분의 B와 C prime분의 C가 같다는 거야. 그지? 즉 Y의 계수의 B와 상수 B가 같다는 거지.
네.
이게 Y 절편이 같다는 거지. 자, 다시 넘어가 이제.
네.
그러면 평행은 기울기가 같고 Y절편이 달라야 되는 거지.
네.
그럼 기울기가 같다 이 표현은 뭐라고? X 계수비는 같고, 그지?
네.
얘는 같아야 돼. 그런데 상수비는 다른 거지.
네.
이게 평행한 거지. 그지?
네.
일치한 것은 어떻게 됐다고? X 계수비랑 Y 계수비가 같고, 그지? 기울기 같아야 되니까, Y 계수비와 상수비가 같은 게 바로 Y 절편이 같다는 소리지, 그지?
네.
상수비도 같아야 되는 거지.
네.
이제 얘는 한 개로 섰나? 기울기만 다르면 되는 거잖아.
네.
그럼 X 계수비가 서로 다르면 되는 거지. 이렇게, 그지? 이렇게 다르면 되는 거지, 그지?
네.
알겠니?
네.
잘 체크해놓고 있어야 돼.
네.
자, 1차 함수식으로만 기억할 것이 아니라 밑에 직선의 방정식으로 기억해놔야 돼.
네.